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에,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은혜 가운데 이 시간 열왕기하 팔 장부터 십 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성령님께서 올바로 깨우치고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 영혼 속에 참으로 귀한 양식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요, 어, 열왕기하 어, 팔 장부터 십 장까지 말씀인데요. 어, 열왕기하 어, 구 장 어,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에, 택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어, 기름 부음을 받은 예후라는 어, 바로 사람입니다. 자, 열왕기하 팔 장에서 보면은 아람 왕 벤하닷을 대신하여 하사엘이 새로운 왕으로 등장하는 과정을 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열왕기하 구 장에서는 북이스라엘 왕 요람을 대신하여 예후가 새로운 왕으로 등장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남유다 역사를 중심으로 어, 기록한 역대기에는 어, 볼 수 없는 그런 말씀입니다. 특히 그 가운데에서도 여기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이 말씀은 엘리사의 지시를 받은 소년, 선지자에 의해서 어, 당시 변방에서 아람과 전쟁을 수행하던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게 되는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일은 이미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명령하신 음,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엘리사 선지자, 어, 때까지 그 시행이 늦춰진 이유는요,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는 엘리야 선지자의 경고를 듣고 아합이 일시적으로나마 회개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아합 가문의, 어, 제약이 더 이상 묵과될 수 없을 만큼 이제 관영한 탓에 이제 드디어 심판의 날이 도래하고 만 것인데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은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어, 저와 여러분의 교훈의 말씀을 몇 가지 생각을 해보면요. 첫째, 하나님께서는 지혜롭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아합과 이세벨의 죄악이 너무나 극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 요람 때까지 심판과 징벌을 연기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할 수만 있다면 죄인들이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하기를, 회개하기를 원하시고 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어, 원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 어, 그렇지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무시하고 끝내 회개치 않는 자들에게는 단호한 심판과 징벌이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합 가문에 대한 엘리야 선지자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아하시야 어, 그와 요람은 죄악과 우상숭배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비극적인 종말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우리는 아직 회개의 기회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영원한 속죄함 안에서 회개의 기회가 부여되고 있을 때, 즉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때 마땅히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된 지도자는요, 어, 세상의 어떤 왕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절대로 그 자리에 올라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예후가 하나님의 허락 아래에 왕이 되도록 기름 부음 받은 사건의 말씀인데요. 그 당시에 예후는 아람과 싸우기 위해 길르앗 라못에 있었는데 엘리사가 보낸 제자로부터 기름 부음 받는 동시에 오므리 왕조를 멸망시킬 임무를 부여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실로 예후는 하나님이 세우신 참 지도자로서 통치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참 지도자는 어떤 지도자인지를 어, 살펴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가 참 지도자입니다. 어, 여기 열왕기하 구 장 육 절에 보시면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소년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을 삼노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후가 하나님에 의해서 왕으로 세움받았음을 보여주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도자는 하나님께로부터 권위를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라야 합니다. 인위적으로 깨를 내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억지를 써서는 참 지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시는 사람은 그럴 만한 자질이 있는 사람이고 지도자로서의 자질과 역량이 있는 사람이라면 본인이 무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령 지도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그에 맞는 자질을 갖추고 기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참 지도자는요, 하나님께로부터 지시를 받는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구 장 칠 절 말씀에 보시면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 살인과 탐욕을 일삼은 아합 왕과 그의 부인 이세벨을 징벌하기 위하여 엘리야에게 하사엘과 예후를 심판의 도구로 삼는다는 그런 말씀을 하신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지생도는 예후에게 기름 부음과 함께 그에게 할 일을 가르친 것입니다. 그리고 예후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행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자신의 판단조차 믿지 못할 불완전한 자이기 때문에 매 순간 하나님께 물어야 하고 하나님의 지시대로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지도자라면 더욱이 그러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지도자가 하나님의 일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여한 권위에 순복하되 지도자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때는 정당한 방법으로 항거를 해야 합니다. 또한 지도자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총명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줄로 압니다. 또 참 지도자는 세 번째는 백성들이 따르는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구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취하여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엘리사의 생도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예후는 그 사실의 자초지종을 이제 신복들에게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열렬한 지지와 호응을 얻어 왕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세워진 왕이라면 백성들도 자연스럽게 인정하게 되어 있고 그 앞에 굴복한다는 것입니다. 참 지도자는 백성들이 인정하고 따르는 지도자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백성들이란 어리석어서 지도자에 의해서 통치를 받고 다스려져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면이 없지 않으나 백성들은 선정과 폭정을 구별할 줄 알고 참 지도자와 그렇지 못한 지도자를 구별할 줄은 압니다. 이는 역사가 증명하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지도자가 하나님께로부터 인정을 받고 세워졌다면, 즉 참 지도자라면 자연히 백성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 지도자가 분명하다면 반드시 우리는 그를 인정하고 그에게 순복해야 할 줄로 압니다. 자, 이제껏 살펴보았듯이 참 지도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리고 참 지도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지시를 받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참 지도자는 반드시 백성들과 인정을 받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세상에는 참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의를 이룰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그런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 모두 기도하고 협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어, 내일이면 어, 사월 십일 총선인데요. 어, 국회의원들을 뽑습니다. 참으로 어, 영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깨어 있어서 참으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그러한 사람을 잘 선택하고 그러한 정당을 잘 선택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 일에 온전히 고요하고 단정한 중에 그리고 평화롭고 자유로운 그 가운데 자유통일, 복음통일, 또 예수님 선교 한국을 이뤄낼 수 있는 그러한 당을 선택을, 행사를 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참으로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우리 한국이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그러한 나라로 어, 십 일 날 귀한 일꾼들을 뽑는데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합당한 사람들이 국회에 입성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신실하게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열왕기하 구 장 말씀을 통해서 참 지도자의 상에 대해서 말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고 하나님께로부터 지시를 받는 지도자이어야 되고 백성들이 따르는 지도자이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월 십일 총선 때 참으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또 선교 한국, 또 예수님 재림을 준비하는 한국 교회로 세워가는 그런 지도자들이 많이 국회에 입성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